네, 뿌리 볼륨펌 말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뿌리 볼륨펌은 요렇게 한 줄 마신 분들 같은 경우엔 지금 동영상 참고하시면 되는데 주먹을 요렇게 쥐어주세요. 자, 요렇게 요렇게 주먹 쥐고 드라이기 방향은 항상 제가 알려드린 대로 위에서 아래로 주먹 쥐고 드라이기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바람, 위에서 바람. 자, 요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이렇게 쭉 나가서 말, 말아서 말린 경우에는 요 부분도 이렇게 주먹 쥐어주세요. 자, 말릴 때는 더운 바람으로 말리고 그 디자인 그대로 고정하고 싶을 때에는 이 상태에서 찬바람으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옆부분 구석구석 이제 수분이 남아있지 않도록 건조를 다 해주시고요. 이쪽도 건조해 주시고 들어서 건조 다 하고 난 뒤에 이제 마지막에 끝부분에 머리카락이 수분 때문에 이렇게 처지지 않도록 끝까지 다 건조하는 거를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샴푸 하시고 난 뒤에 건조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일주일 관리 잘 하세요.